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아멘. 사람의 마음에는 두 가지 강력한 정신적 힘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분노하는 마음이고 다른 하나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분노는 관계를 파괴하고 삶을 황폐하게 만들지만 긍휼은 사람을 살리고 치유와 회복을 일으킵니다. 우리는 긍휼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긍휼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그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긍휼이 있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긍휼이란 단순히 동정심을 넘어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그 고통을 덜어주려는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로 긍휼은 어머니의 자궁을 뜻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생명을 품고 보호하며 돌보는 사랑의 근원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긍휼이 있는 곳에서는 반드시 치유와 회복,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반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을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자비로 유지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새롭게 긍휼을 베푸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단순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받은 이 긍휼을 어떻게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 그 긍휼을 실천하는 삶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분노와 원망을 품기보다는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긍휼을 실천하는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도 자신을 못 박은 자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두 번째, 긍휼을 베푸는 삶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는 것입니다. 긍휼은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누군가가 아플 때 함께 울고 어려운 상황에서 손을 내밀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세 번째, 긍휼을 실천하는 삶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 억눌린 자, 병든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회에서 긍휼을 실천하는 방법은 고통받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정의를 행하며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긍휼히 여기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남을 불쌍히 여기고 돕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복을 허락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에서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으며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며 긍휼을 실천하는 자들에게 천국의 상급을 약속하셨습니다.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은 결국 더 큰 사랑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우리가 베푼 사랑을 기억하시고 더 큰 은혜로 갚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이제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그 긍휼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함께 아파하고 나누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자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긍휼을 통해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긍휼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 마음속에 긍휼함을 새롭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긍휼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긍휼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날마다 용서하고 사랑하며 이웃을 돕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